안녕하세요. 잘될쌤입니다. 오늘은 보존식 관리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보존식 관리인 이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존식 기록지는 어떤 거고, 보존식 보관 방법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또 보존식 품위는 어떻게 올렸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보존식은 무엇인지 먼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존식을 보관하는 이유는 음식이 상하거나 음식 속 재료가 상한 것을 분석하여서 식중독에 걸린 원인을 찾기 위함이에요. 어, 음식으로 인한 어떠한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을 때 원인을 찾기 위한 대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보존식은 위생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보존을 해주시고요. 포장 상태를 고려하시고 보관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우리 요즘은 다 완제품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앞전에는 우리 보존 용기를 사용했지만 그건 사실 이제 의미가 없고, 완제품으로 오니까 굳이 봉지를 뜯어서 용기에 조금씩 덜어 담을 필요 없이 완제품 그대로 보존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아직 음식을 하는 곳이 학교 위치와 사정에 따라, 어, 더러 있다고 들었어요. 음식을 하는 곳이. 그런 곳은 음식을 하시면 보존 용기가 필요하겠죠. 소분을 하셔서 보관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완제품은 지퍼팩이나 위생을 보존하실 수 있도록 일일 간식을 담아서 보존식 기록지를 부착하시고 폐기 날짜와 보존 일시는 언제인지 등 확인하시고 냉동 보관을 해주세요. 자, 우리 보존식 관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위생적으로 보존을 해주시고요. 만일에 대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한 기본적인 사항이에요. 완제품이라고 안주할 수 없고 안전사고는 단 일 퍼센트라도 대비해야 하고, 또 안전에 대한 것은 어떤 것도 타협할 수가 없겠죠. 보존식 정말 중요하니까 보존식 기간과 매뉴얼대로 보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보존식 냉동고가 있다면 관리가 수월하고 위생적으로 보존 및 관리하기가 용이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보존식 품위 올린 거 참고하십사 첨부했는데요. 어, 우리 보존식은 목적비니까, 어, 목적 사업비에서 지출될 수 있도록 선택을 해주시고요. 수익자로 선택하시면 안 되니까 우리 예산 편성할 때 보존식도 편성해 주셔서 지출할 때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음, 우리 간식 품위 올릴 때 같이 이렇게 선택하셔서 품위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보존식 기록지 참고하시라고 제가 첨부해 봤는데요. 어, 이렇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냉장고에 해당 월 기록지를 부착하시고 보존식 기록지를 보존식에 부착하시고 보존하시면 됩니다. 보존식 기록지에 어, 꼭 기록이 되어야 할 사항들을 참고를 해주세요. 보존일이나 식단, 자, 담당자가 누구이고 언제 음식이 반입이 됐고 또 폐기일은 언제인지, 냉동고 온도도 영하 십팔 도가 맞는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야 할 사항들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보존식 기록지 파일을 구독자 선생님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에 댓글 파일 요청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캡처와 영상 댓글 캡처하셔서 메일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 꼭 어떤 파일인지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선생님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